안녕하세요. 화이트하우스서울 가발 대통령 수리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탈모 인구가 점점 어려지면서 젊은 층에서도 이제 탈모 인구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가발에 대한 관심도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들을 제가 이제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발에 대해서 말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한번 가발에 대한 이런 진실들과 오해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컨텐츠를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발은 티가 잘 나고 스타일 유지가 어렵다고 하는데요.
진실, 그치만 한 60% 정도 진실인 것 같습니다. 티가 나지 않으려고 하면은 자연스러운 가발을 만들 수 있는 업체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시술을 받으시는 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부분 가발을 처음 쓰시는 분들, 이 가발을 내가 쓰기만 하면은 저 스타일이 짠! 하고 나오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 실제 머리도 감고 나면은 내가 드라이기 통해서 머리를 말려주잖아요. 그런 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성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적용시키는 거는 고객님께서 관리가 들어가야지 티가 나지 않고 자연스럽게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발 관리가 번거롭다는 의견이 있어요.
가발 관리가 번거롭다, 이것도 진실입니다. 이거는 거의 한 90% 진실인 것 같아요. 일단은 가발이란 거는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제품이라고 접근을 하셔야지만 가발을 잘 쓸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가발에 심어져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정말 소중하게 달아주셔야 됩니다. 조절을 못하고 막 털고 빗질을 팍팍팍팍 막 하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제품 자체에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로는 세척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발을 세척하고 말리고 제품을 바르는 과정에서 머리가 어쩔 수 없이 빠지게 됩니다. 우리는 그 과정들을 조심스럽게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샴푸를 하시면은 그만큼 가발의 수명이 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샴푸 주기를 정해 주셔야 됩니다. 보통은 매일매일 가발 쓰는 거 기준으로는 3일 주기를 조금 권장드리고 있고요. 제품 머리 스타일이 망가지지 않았고 위생적인 문제에서도 그렇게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일주일 정도 간격을 두시고 세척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세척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사용할 것인가가 가장 저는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발이란 거는 인모입니다. 사람 머리인 거죠, 즉. 근데 우리가 실제로 생각하는 사람 머리들은 우리가 먹는 영양분을 통해서 이런 단백질이나 수분 같은 것들을 공급을 받고 있는데, 가발 자체는 영양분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없습니다. 가만히 놔둬도 머릿결이 손상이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품을 통해서 영양분을 계속 주입을 시켜준다라고 생각해요. pH 밸런스라고 하는데 모발의 등전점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근데 이제 샴푸 자체가 알칼리 성분이다 보니까 샴푸를 할 때마다 머리가 알칼리화가 되면서 머리 색이 퇴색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샴푸를 할 때는 꼭 약산성 제품이나 중성 샴푸를 이용해서 모발을 세척을 해주셔야 되는 게 필수고요. 린스 또는 트리트먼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둘 중에 하라고 하면은 트리트먼트를 해주시는 게 조금 더 효과가 좋습니다. 트리트먼트는 단백질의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트리트먼트 제품을 이용해서 채워줘야만이 우리가 머리를 세척하고 나왔을 때 실제 사람 머리처럼 부드러운 느낌을 얻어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분 보충을 해주셔야 됩니다. 수분 보충이 왜 중요하냐? 가발은 아까 말한 것처럼 죽어있는 머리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계속 건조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분을 계속 주입을 해줘야지 실제 사람 머리처럼 보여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쓰면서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착용 방식에 따른 관리 방법들이 존재하게 돼요. 뭐 테이프를 붙이는 방법, 클립을 거는 방법들, 이런 것들도 디테일하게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발을 관리하는 부분들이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치만 이 과정들이 지나고 난 이후에는 내가 항상 하는 루틴이기 때문에 엄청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기간이 지난 이후에는 정말 가발을 간편하고 손쉽게 쓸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가발을 쓰면 탈모에 오히려 안 좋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의사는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데 아무래도 영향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발은 이제 모발 위에 착용을 하는 거다 보니까 통풍적인 문제가 존재할 수도 있고요. 접착 방식에 따라 고정식 가발을 쓰시는 분들은 접착제 성분으로 인해서 그 부분에 아무래도 접착제를 안 바른 것보다는 어느 정도 작용 효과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클립식 가발을 쓰시는 분들은 클립을 거는 위치에 모발들이 약해지면서 견인성 탈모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모가 초기이신 분들, 이런 분들이 가발을 조금 알아보실 때는 치료를 먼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는 뭐 탈모 중기 이상의 고객님들, 이런 분들은 정수리 탈모가 이미 O자형으로 굉장히 많이 진행되셨기 때문에 가발을 착용하는 게 언제가 걸릴지 모르는 탈모 치료로 오는 스트레스에 대한 부분들을 해소를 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발을 씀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스타일적인 개선이라든지 삶의 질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가발이 계속 떨어질까봐 신경 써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거는 오해입니다. 제가 가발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은 있지만 고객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가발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막 극단적인 상황은 발생하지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느 부분에서 신경을 써야 되냐면은 이마 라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내 본머리와 가발이 연결되는 이 연결선 라인들, 상대방이 봤을 때 가발처럼 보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가발이 떨어지거나 이런 일들은 절대 발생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크게 다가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롤러코스터도 타보고 뭐 찜질방도 가보고 그다음에 뭐 운동도 한번 해보고 바람 같은 것도 세게 맞아보고 이런 컨텐츠들을 주로 찍는 게 가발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만큼 내구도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컨텐츠들을 조금 많이 찍었던 것 같습니다.
가발을 쓰면 사회적 시선이 곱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가장 많아요.
맞아요. 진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발에 대한 인식이 왜 안 좋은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가발을 쓰는 것 자체가 남들이 봤을 때는 탈모인 것들을 감추려고 쓴 거 아니야? 그런 인식들이 존재를 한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탈모인 분들 역시도 스타일을 좋게 보일 수가 있고 현재 상태에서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가발이란 거를 착용하게 되는 거죠. 가발을 쓰는 것 자체가 숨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을 가꾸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발이 주는 사회적 인식 자체가 아직까지는 좋은 방식은 아니기 때문에 가발을 씀으로 인해서 이분들이 바뀌어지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가발을 이래서 쓰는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저희 화이트하우스 서울이 추구하는 목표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 가발에 대한 이런 진실과 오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막상 질문을 듣고 말을 하다 보니까 진실인 부분들이 대부분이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가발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선으로만 바라보다 보면은 정말 가발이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상황에서 선택하지도 못하는 상황들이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발은 탈모를 가리고 부끄럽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존감을 지켜주고 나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화이트하우스 서울이 가발 시장에 앞장서서 트렌디하게 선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사회적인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는 화이트하우스서울 가발 대통령 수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소신 발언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지 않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더 궁금한 점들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댓글창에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그런 댓글들에 세세하게 다 보면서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화이트하우스서울 가발 대통령 수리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